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함께 잠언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분께서는 의로운 자들을 위하여 건전한 지혜를 모아두시며 곧바르게 걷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시고 공의의 행로들을 지키시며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나니 그런즉 내가 의와 판단의 공의와 공평을 깨달으며 참으로 모든 선한 행로를 깨달으리로다. 네, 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들을 위하여 건전한 지혜를 모아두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건전한 지혜를 가질 수가 있을까요? 이 말씀에 의하면 바로 의로운 자들입니다. 의로운 자라는 것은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대로 성경 말씀대로 걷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혜를 얻기 원한다면 의롭게 걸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의로운 것일까요? 실제적으로 표현해 보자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숨기는 것 없이 생활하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다. 무엇이든 선생님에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고 공개할 수 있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어린 동생들에게도 너도 이렇게 해라 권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의로운 길입니다. 빛 가운데서 정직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다. 내 양심이 무뎌지고 죄에 대하여 용감해져서 모두에게 떳떳하고 뻔뻔하게 말할 수 있는 것 말고 정말 모든 사람 앞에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 추천을 받을 수가 있는 올바른 길, 그것이 바로 의로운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네, 칠 절 말씀의 뒷부분에 주님께서는 곧바르게 걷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여기에서 방패는 영어로 buckler입니다. 어, 영상 제목에서는 인생의 쉴드라고 조금 더 익숙한 단어로 적어드렸는데 어, 여기에 나오는 buckler라는 것은 쉴드의 한 종류이지만 조금 더 크기가 작은 휴대성이 좋은 개인용 방패를 말합니다. 어, 우리는 때로 의로운 길을 걸으면서 손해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대가를 지불할 때가 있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하고 싶은 행동이나 대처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어린 양처럼 잠잠히 길을 가셨기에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너무나 억울하고 서러운 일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주님께서 곧바르게 걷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변호하고 내가 나를 방어하고 내가 나를 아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나 스스로 지혜롭게 보이는 길을 걸으면서 내가 나 스스로를 방어하고 변호하는 길을 가야 할까요? 아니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의롭고 선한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셔서 모든 것을 막아주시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이것은 우리가 오늘 선택해야 할 문제이고 매 순간 갈등 속에서 결단해야 할 주제입니다. 팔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행로들을 지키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롭고 공정한 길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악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허용하시고 지켜보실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반드시 공의의 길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 악을 행하면서 편할 수도 있고 반대로 선을 행하면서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편한가 안 편한가, 유익한가 손해가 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공의의 행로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또한 팔 절 말씀은 이어서 주님께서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의 길을 보존하실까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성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사람입니까? 아멘. 우리는 다 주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게 되었으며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보존하실 것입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이 진로라고 하였을 때 진로의 뜻은 앞으로 나아갈 길이라는 뜻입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은 인생의 길을 걷는다고도 표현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바로 길을 걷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넓고 쉬워서 찾는 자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대세가 되고 유행이 되고 모두가 다 그렇게 가는 길은 넓은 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길은 그 길이 좁고 험하여서 찾는 자가 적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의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좁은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길은 어떤 종류의 길입니까? 오늘 우리가 걷는 길이 참으로 길이신 주 예수님을 따르는, 또 주 예수님과 함께 걷는 참되고 바르고 의로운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이천십일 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